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2023년 기준 K리그 선수단 평균 연봉 최하위, 평균 관중 최하위, 하지만 리그 순위 3위, 이정효 감독의 광주FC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오늘은 광주가 어떻게 강함을 유지하는지 알아볼 건데요. 세부적으로 광주 축구의 특징과 전술, 그리고 나아가 약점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축구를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스쿼드에 대해서 꼭 파악이 되어야 합니다. 최대한 빠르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핵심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하는 라인업은 올 시즌 3라운드까지의 라인업을 종합해서 베스트로 구성해봤고 부상 선수의 복귀와 이탈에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일단 광주는 기본적으로 4-4-2 포메이션으로 경기에 출전합니다. 골키퍼인 베테랑 김경민, 다재다능한 우풀백 두현석, 센터백인 주장 안영규와 호주에서 온 포포비치, 좌풀백인 이민기가 있습니다. 오른쪽 윙어는 포르투갈 3부 리그에서 온 브라질리안 가브리엘, 중앙엔 독일 2부 리그에서 온 최경록과 이번에 국가대표에 뽑힌 정호연, 왼쪽엔 어리고 빠르고 양발 잘 쓰는 엄지성이 있습니다. 공격진은 광주의 축구도사 이희균, 그리고 스트라이커 이건희가 있죠. 광주는 수비할 때는 보통 이렇게 4-4-2 포메이션을 유지하지만 빌드업 시에는 선수들 간의 위치 변화가 조금 있습니다. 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자주 나오는 형태는 중앙 미드필더 중에 정호연이 좀 내려오면서 공을 받아주고, 수비 시엔 투톱으로 섰던 이희균이 조금 내려와주면서 중원의 숫자를 보태줍니다. 그래서 빌드업 시에는 어떻게 보면 4-3-3 형태로 볼 수 있고요. 기본적인 중앙 선수들의 위치는 지금과 비슷하지만 정호연, 이희균, 최경록 이렇게 3명의 선수는 서로가 언제든지 자리를 바꾸면서 공을 받아줄 수 있게 유기적으로 움직입니다. 저는 광주 축구의 핵심이 지원 움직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지원 움직임이라는 가치를 광주의 많은 선수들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을 설명드리면 이건희가 등을 지면서 공을 받았을 때 주변에 이희균이 바로 지원을 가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희가 무리하게 앞으로 도는 동작을 하지 않더라도 리턴을 내줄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하면 등지면 등진 대로 불편한 자세에서도 주변 선수에게 공을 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주변의 선수들이 와준다면 굳이 자세를 바꾸지 않아도 패스가 되는 겁니다. 그 말은 패스하는데 필요한 시간이 단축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빌드업 속도가 올라갑니다. 당연히 패스 속도가 빨라지면 그 팀의 파괴력은 올라갑니다. 이 장면도 비슷합니다. 안혁주가 공을 받았을 때 김진호가 안혁주 근처로 가줍니다. 그리고 안혁주는 굳이 무리하면서까지 돌지 않고 뒤쪽에 있는 선수에게 공을 내줍니다. 이런 등지고 있는 불편한 자세에서도 리턴 패스가 안정적으로 반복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이 전방에서 타이트한 압박을 수행합니다. 안영규가 두현석에게 패스를 주는 순간 정호연과 이희균 두 명이 두현석 쪽으로 지원을 와줍니다. 여기서 두현석은 이희균 쪽으로 다이렉트로 왼발로 돌려줍니다. 여러분, 두현석의 왼발 패스가 특별하게 어려운 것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K리그에서 주전으로 뛰는 선수라면 충분히 가능한 패스입니다. 하지만 광주의 팀 움직임은 특별합니다. 여기서 정호연과 이희균의 접근에서 알 수 있듯이 광주는 다른 팀에 비해서 약속된 접근의 빈도가 훨씬 높습니다. 이 접근 덕분에 두현석은 패스길이 다양해집니다. 그 말은 당연히 더 좋은 패스를 할 확률이 늘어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광주는 압박당하는 상황에 매우 익숙한 것처럼 보입니다. 돌아서지 못하는 상황을 가정해서 수많은 훈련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굴절이 있긴 했지만 이 공은 이희균에게 전달됩니다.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최경록이 공을 받으러 접근했습니다. 얼마나 선수들이 공을 받으러 가는 움직임에 익숙해져 있는지 알 수 있는 장면입니다. 광주는 좋은 역습 찬스를 맞게 됩니다. 광주의 이번 시즌 첫 골 장면입니다. 물론 첫 골이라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이 골이야말로 광주가 보여주고 싶은 축구 모델의 결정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이 상당히 높은 라인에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두현석이 무리하게 앞으로 돌지 않고 시야가 열린 안영규에게 공을 줍니다. 이 순간 가브리엘이 안영규를 지원하러 와줍니다. 이때 안영규는 가브리엘에게 공을 내주죠. 우당탕탕하는 과정이 있긴 했지만 가브리엘이 이 공을 지켜주면서 정호연에게 공을 내줍니다. 가브리엘도 기술이 충분히 좋은 선수인데 등을 지고 있으니까 굳이 무리하지 않고 시야 열린 선수에게 주죠. 정호연이 공을 잡은 순간에 서울의 압박이 들어오니까 또 열려있는 포포비치에게 공을 줍니다. 그리고 공이 가는 순간 서울의 선수가 포포비치와 김진호 사이의 패스길을 막기 위해 뛰어갑니다. 이때 포포비치는 이 서울 선수의 압박을 역이용해서 앞쪽으로 한번 치고 김진호에게 공을 내줍니다. 기본적으로 센터백 라인의 선수들의 빌드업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김진호가 이 공을 끌고 올라가는 동안에 안혁주는 제자리에서 공을 받는 게 아니라 또 움직이면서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제자리에 서서 받을 땐 압박당할 확률이 높은데 이렇게 움직이면서 공을 받으면 훨씬 압박이 덜하죠. 그리고 안혁주는 바로 그 공을 이건희에게 내줍니다. 그리고 이건희가 또 이 공을 무리하지 않고 시야가 열린 이희균에게 내줍니다. 덕분에 이희균은 슈팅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고 환상적인 슈팅으로 마무리하며 경기를 1대0으로 만듭니다. 후방 빌드업부터 올라오는 이 장면들이 프리미어리그의 브라이튼과 아주 흡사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장면도 브라이튼과 매우 비슷합니다. 포포비치가 압박을 당하면서 정호연에게 내주고 그 순간에 이희균이 다시 정호연 쪽으로 접근해줍니다. 정호연이 몸을 돌리면서 바로 이희균에게 내줍니다. 이때 기성용이 바로 따라오는데 그 움직임을 이용해서 이희균이 뒤쪽에 공을 쳐놓으면서 몸을 돌림과 동시에 공을 잡습니다. 그리고 또 근처에 있는 가브리엘에게 패스를 내주는 이희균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 브라이튼이 후방으로 상대 선수들을 끌어당기고 빠르게 역습으로 전환하는 장면들이 떠오릅니다. 브라이튼 축구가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카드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광주는 약속된 지원 움직임이라는 대원칙 하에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런 원칙 아래서 후방 빌드업을 전개하는 모습들을 보면 브라이튼의 데제르비와 매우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한국의 데제르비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광주 축구의 약점은 없을까요? 당연히 약점이 있습니다. 여러분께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광주의 후방 탈압박은 매번 성공할까요? 네, 정답은 당연히 아닙니다. 광주가 좋은 축구를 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선수들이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매번 이런 식의 후방 탈압박이 성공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앞쪽에서 공을 뺏기는 것보다 이렇게 골대와 가까운 쪽에서 공을 뺏기는 게 훨씬 더 위험합니다. 광주는 기본적으로 실패했을 때 엄청난 리스크를 감수하면서 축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광주 축구의 첫 번째 약점, 실패했을 때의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것입니다. 광주 축구의 두 번째 약점은 광주 상대로 전방 압박을 하지 않는 수비 형태입니다. 아까 서울전에서 보여드린 광주의 좋은 장면들은 대부분 서울이 전방 압박을 할 때 나왔습니다. 광주가 그만큼 상대가 전방 압박을 할 때 뒤에서 패스로 빠져나가는 것에 특화되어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포항의 수비진처럼 광주에게 전방 압박하지 않고 아예 낮은 라인에서 수비를 해버리면 광주 축구 특유의 장점을 살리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말이지만 광주의 상대편이 오랫동안 소유권을 갖고 있을 때 광주 축구는 장점이 많이 흐려집니다. 광주가 전방 압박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니지만 전방 압박에 특화되어 있는 팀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대에게 소유권이 넘어갔을 때 리버풀이나 아스날처럼 강도 높은 압박으로 소유권을 회복하는 단계까지는 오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약점들을 파고들었던 게 이번 라운드의 포항이었고, 포항은 후반 막판 정재희의 극장골로 광주를 1대0으로 잡아냈습니다. 오늘은 K리그에서 강력함을 보여주고 있는 광주FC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축구를 보여주는 감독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과연 광주FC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비슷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